괴레메 여행에 관한 팁. 일 번 숙소. 괴레메는 특히 숙소를 잘 정해야 한다. 왜냐하면 중심지 빼놓고는 나머지는 언덕 지형이기 때문이다. 숙소가 아주 많지만 대부분이 언덕에 있다. 전망은 좋지만 뭘 할 때마다 언덕을 오르락 내리락 해야 한다. 숙소를 고를 때 고려할 점을 얘기하자면 우선 전망. 괴레메에서는 전망이 있어야 한다. 여행의 질이 달라진다. 대부분 여행객들은 괴레메에서 일주일 이상 머무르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시간을 알차게 즐겨야 한다. 그리고 괴레메 전경은 흔히 볼 수 있는 전경이 아니므로 식사 때나 휴식할 때에도 전망을 감상할 수 있으면 괴레메 여행을 좀 더 알차게 즐길 수 있다. 가격 차이가 많이 없다면 전망 있는 호텔을 추천한다. 참고로 여유롭게 새벽에 의자에 편하게 앉아 따뜻한 커피를 마시면서 풍선들이 떠다니는 광경을 보는 것은 아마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이다. 이 번. 중심지에서 멀리 떨어진 곳은 피한다. 언덕을 오르고 내리고 하는데 체력과 시간이 너무 낭비된다. 아침 식사가 포함된 호텔을 추천한다. 괴레메 외식 가격은 내가 경험해본 터키 통틀어 가장 비싸다. 그래서 가능한 아침을 제공하는 호텔에 묵자. 사 번. 참고로 우리는 아나톨리아 케이브 호텔에서 머물렀다. 언덕이 아닌데도 전망이 좋았고 아침 식사가 좋았고 중심지까지 도보 삼, 사 분 거리이면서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었다. 다음, 식사. 괴레메 외식비는 상당히 비싸다. 괴레메에 있을 때는 마트에서 사서 먹거나 주마다 열리는 작은 장터에서 과일 등을 사서 먹었다. 개인적 성향이 다르므로 개개별 추천을 하지 않는 주의인데 이 두 식당은 추천을 해야 할 것 같다. 우선 괴레메 내에서는 괴레메에서 우체국은 한 곳이다. 그 우체국 가는 골목에 오른쪽에 작은 피자집이 있다. 이름은 모르겠는데 여기가 가장 싸고 가장 맛있다. 현지인한테 소개받은 곳이다. 밴에서 온 이쁜 아줌마가 있다. 두 번째 식당은 우치샤르에 있다. 젠티 카페 레스토랑. 여기는 강추한다. 친절은 그냥 당연한 것이고 우선 맛이 월등하다. 그리고 가격은 괴레메의 절반 이하 가격이다.
그리고 전망은 뭐 그냥 그냥 다 보인다. 흠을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다. 여기서 식사하고 몇 개 포장해서 호텔에서 먹어도 택시비 포함하고도 괴레메 절반 이하 가격이 나온다. 다음 투어. 우선 그린 투어와 레드 투어가 있는데 그린 투어를 추천한다. 레드 투어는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레드 투어에 있는 곳은 다 걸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 추천 투어는 그린 투어, 말타기, 에이티비, 풍선. 그린 투어는 순서 상관없지만 꼭 말타기 하고 난 후에 에이티비를 하길 바란다. 속도를 즐긴 후에 풍경을 보면 감동이 덜하다. 말타기를 하면서 풍경에 감동하고 난 후에 에이티비로 스릴감을 즐기면 둘 다 만끽할 수 있다. 그리고 비추천은 낙타. 아휴, 지금 생각해도 열받는다. 생각도 하기 싫다. 그리고 풍선. 풍선은 파일럿에 따라 다르다. 날씨가 좋고 높게 멀리까지 가주는 파일럿을 만나면 감동 그 자체다. 그런데 아니면 뭐 그냥 풍선 타기다. 트레킹. 괴레메에 왔다면 트레킹은 필수다. 혹이나 투어를 전혀 못했다 하더라도 트레킹은 해야 한다. 추천하는 순서는 Rose Valley, 다음 Love Valley, White Valley, 마지막으로 Red Valley 순이다. 이유는 모두에서 감동을 받았으면 하기 때문이다. 그래도 요점이라면 Rose Valley는 가장 먼저 했으면 한다. 이유는 이 트레킹이 그래도 가장 소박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필수 팁. 앱 중에 AllTrails란 앱이 있다. 이 앱에서 트레킹 코스 정보 및 지피에스 기능이 있어서 혼자라도 길을 잃지 않고 트레킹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소박한 팁. Sunrise 전망대에 갈 것인데 많은 사람들 따라 앞으로 가면 입장료를 받는다. 뒤로 Lucky Horse Ranch로 가면 ranch 입구 옆에 작은 샛길에 전망대 쪽이라고 팻말이 있다. 그 길로 가면 무료다.